작년 시월부터 지금까지 약 육 개월간 누가복음을 본문으로 설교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를 끝으로 이제 누가복음은 끝맺음을 하려고 합니다. 누가는 본인이 말했듯이 이 말씀의 목격자 된 자로서 모든 것을 자세하게 근원부터 남기고 싶었다라는 소망을 일장에서 드러냈죠. 그래서 누가복음을 보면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이야기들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특별히 구 장 오십일 절로부터 십구 장 이십칠 절까지에 나오는 누가의 고유 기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가르침 그리고 비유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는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다시 말하자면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가시는 그 여정 가운데에서 나왔던 가르침들이기 때문입니다. 뭐 선한 사마리아인, 또 돌아온 탕자, 불의한 청지기, 부자와 나사로, 삭개오를 비롯한 수많은 주옥 같은 말씀들이 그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주셨던 말씀이기 때문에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들어가시는 그 길, 그 여정이 끝날 무렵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이 보인다는 것은 십자가에 달리실 날이 가까웠다는 것이고요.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면서부터 불과 채 엿새도 되지 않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입니다. 그 긴 여정 가운데 드디어 성이 보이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께서 우셨습니다. 신약에는 예수께서 우셨다라는 기록이 두 번 등장합니다. 한 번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그리고 오늘 본문 사십일 절의 두 부분입니다. 또 더러는 히브리서 기자의 음, 또 그 기록을 들어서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는 말씀을 들어서 이제 예수님의 눈물에 대해서 세 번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긴 합니다. 예수께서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울으셨거든요. 예수께서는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나사로를 좀 사랑하셨습니다. 그랬던 나사로가 죽었기 때문에 그를 향한 연민의 마음이기도 하지만 흘리셨던 그 눈물, 비탄의 눈물입니다. 탄식의 눈물이죠. 인간에게 내려진 형벌, 그리고 또 그 죽음의 권세를 향한 예수님의 분노를 담아낸 눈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을 보시고 눈물을 흘리셨다라고 할 때에 이때의 눈물은 이스라엘의 운명을 바라보시고 또 그리고 그 안에 함께 살고 있는 그 백성들의 운명을 보실 때에 안타까워하시며 또 탄식하셨던 눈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본문 사십일 절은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라고 전합니다. 백성들에게 끊임없는 회개를 외치셨지만 백성들은 알아듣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의 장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다 예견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우셨을까라는 것은 사실 짐작이 가죠. 로마로부터의 억압과 압제가 있고요. 그리고 또 문화와 종교적으로 헬라로 인한 타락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소수 특권 계급들의 끊임없는 자기 민족 착취가 있었거든요. 무엇보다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로마의 그 핍박 아래 있더라도 안쪽에서 종교 지도자들이 그들을 잘 보살펴주고 희망과 소망을 주었다면 문제가 좀 다르겠는데, 그들이 오히려 더 한 수 더 떠서 자신들의 백성들을 더 옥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참 실로 암담한 현실이 아닐 수 없죠. 그런 까닭에 이제 머지않아 성전이 무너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신 예수께서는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사실 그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그냥 정체성 그 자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무너질 거거든요. 사람들은 아무도 전혀 예상은커녕 상상도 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선택된 민족이고 또 하나님께서 성전을 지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임재를 늘 알게 하시는 복된 백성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 성전이 있는 한 우리는 비록 로마의 압제를 받고 있을지라도 기필코 해방될 것이고 언젠간 메시아가 나타나서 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실 것이다. 뭐 세상 다른 모든 나라들이 멸망할지라도 우리 이스라엘은 굳건하다. 뭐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들이 그런 자부심을 갖는 건 나쁘다고 볼 수 없지만 그들의 실상은 죄로 덮여 있었다는 점이죠. 그러니까 수많은 죄를 저지르면서도 우리는 선민이니까 성전이 있는 한 상관없어 라고 하는 그 교만이죠. 예레미야서 칠 장 십 절을 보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하나님께서는 그 오래전부터도 선지자들을 통해서 성전에 들어오려면 성전에 들어오기에 합당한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걸 끊임없이 일러주셨죠.
이런 걸 보면 아담과 하와 이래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성에 의한 본성은 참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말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죄성이 남아있는 한은 정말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 시대뿐만 아니라 그 이전부터 드디어 예수님의 시대까지 끊임없이 죄를 저질러 왔죠. 그래서 그들의 신앙은 더럽혀질 대로 더럽혀졌고 종교 지도자들은 타락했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자신들의 선민의식만을 자랑하고 있었던 그건데, 이제 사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다라고 하는 걸 붙들고 있는 거지만, 그러한 약속이 온전한 믿음과 순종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가장 중요한 걸 신의, 신뢰로 말하지 않습니까? 신뢰가 있어야 이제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잘 지켜지지 않는다 그러면 사람 사이에서는 그냥 안 보면 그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됐을 때는 문제는 그 신의가 지켜지지 않으면 심판이 따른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두렵게 그 말씀 앞에 서야 하죠. 그래서 그 구약의 예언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오셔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였습니다. 오늘 사십이 절로부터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그 멀리 보이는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그리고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받을 수밖에 없었던 심판이 성전이 무너지는 것이고, 또 그런 성전이 무너짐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쩔 수 없이 겪어야 했던 그들의 환난 시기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말씀 보면 뭐뭐 하는 것을 미리 알았더라면 이라고 하는 말씀이 있거든요. 이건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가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아, 뭐 예전에 내가 이걸 좀 알았었더라면 지금 이렇지 않았을 텐데, 이러한 일들 많잖아요. 나이가 들고 보니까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 요소로 작동하는지를 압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 내가 젊었을 때서부터 건강을 조금씩 조금씩 유지해 왔더라면, 미리 알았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었을까라고 하는 후회를 하고 있죠, 사실. 근데 그 외에도 뭐 삶이 결코 녹록치 않다는 것을 좀 젊었을 때부터 지혜롭게 알고 있었다면 그랬다면은 나이 들은 다음에 삶이 조금은 달라졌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굉장히 그 미시적인 데 매달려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현재에 집착하는 경향이 많죠. 현재가 미래보다 언제나 더 중요시하게 여겨지죠. 그것을 뭐 쉽게는 철이 없다고 얘기하지만 사실 그렇게 말하기에는 세월이 너무 빠릅니다. 눈 한번 깜빡한 동안에 다 지나가 버렸거든요. 이스라엘은 선민으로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엄청난 특권과 또 축복을 받았죠. 그러나 자기들이 이제 감당해야 할 책임, 의무는 방기한 채로 특권만을 누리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그들을 교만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게 교만 아닙니까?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니라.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그러니까 상상도 하지 못하고 있는 자들에게 앞으로 있을 일을 얘기해 주셨고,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흘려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선택을 받았지만 됨됨이가 전혀 부족한 탓에 결국 이스라엘은 오랜 기간 동안 끊임없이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민족적인 고난이 그치지 않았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대로 사십삼 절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조금 전에 그 이십일 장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은 맥락으로 이제 오늘 말씀 주신 거거든요. 여기서 내 원수들이라고 했을 때 이 원수는 물론 로마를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로마의 속국이 된 것은 기원전 육십이 년입니다. 그러니까 기원전 육십이 년부터 굉장히 오랫동안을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로마의 속국으로 살았는데 특별히 에이디 기원 후가 되죠. 에이디 육십육 년 약 백 년이 지난 때, 그때부터 이제 한 칠십삼 년 사이에 유다와 또 로마와의 사이에는 어, 유대인들의 반란으로 인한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기가 가장 많이 이스라엘이 힘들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특별히 종교적이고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모든 갈등이 이렇게 집약되어 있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종교적으로는 로마는 다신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다신교와 유대교 또는 이제 그때 막 꽃피기 시작한 이 기독교에 대한 마찰이죠. 그것이 있었고, 정치적으로는 그때까지는 분봉왕 헤롯이 있었지만 헤롯이 죽은 뒤에는 로마가 직접 이 이스라엘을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더 많은 세금, 또 수탈 뭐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불안과 가증이 고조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언제나 그런 시대적 환경 속에서는 꼭 저항하는 세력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육십육 년에 열심당이라고 하는 급진 세력의 주도하에 이제 민중 봉기가 일어나게 되고 전쟁으로 그것이 더 커졌죠. 로마는 할 수 없이 대군을 파견하게 되었고 피할 수 없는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때 로마 쪽의 장군이 티투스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생각할 때 성전이 남아있는 한은 우리들의 생각대로 이들을 무찌르기가 힘들다. 그러니 성전을 무너뜨려야겠다라고 생각해서 결국 칠십 년에, 육십육 년부터 시작된 전쟁이 칠십 년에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기점으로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패하게 되죠. 칠십 년 구월 예루살렘의 반이 다 회파되고 성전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도록 다 무너졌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람들은 야수에 의해서나 또는 그냥 산채로 불에 태워지는 그런 죽임을 당하기도 했죠. 뭐 그 이후에 이제 에이디 백이십삼 년경쯤에 한 번 더 전쟁이 있기는 했지만 결국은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로부터 유대인들은 전 세계로 흩어지는 디아스포라가 된 것이죠. 그 성전이 무너졌던 그 전쟁에 대해서 유대 역사가인 요세푸스는 자신의 책 유대 전쟁사에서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나날이 돌을 더해가는 식량의 부족에서 오는 공포는 혈연관계마저도 완전히 와해시켰다. 무엇이라도 먹을 만한 것에 그림자라도 비쳤다가는 인의 싸움판이 벌어졌다. 심지어는 한 갑부의 집에 들어가 먹을 것을 내어놓으라고 하자 그녀는 이미 반쯤 없어진 유아의 몸체를 내어놓기까지 했다. 참으로 처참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뭐 한글로 어떻게 그 전쟁의 참혹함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튼 이 티투스에 의해서 성전이 무너진 이후에도 조금씩 조금씩 봉기는 일어났지만 아무런 성공하지 못한 채로 결국은 나라 없이 디아스포라의 삶을 지내던 이 이스라엘이 결국은 독립국가를 이루게 된 것은 무려 천구백사십팔 년, 이천여 년이 지난 뒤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결국은 또 그 땅에서 살고 있었던 팔레스타인 원주민들을 쫓아내야 했기 때문에 그 갈등이 오늘날까지 지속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흩어져 살던 디아스포라들에게는 그 땅으로 들어간 것이 축제의 기쁨이지만 살고 있던 원주민, 쫓겨난 원주민들에게는 또 말할 수 없는 불행이 시작된 거죠. 그리고 여전히 그 화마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십사 절에서 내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심으로 그들의 무지를 지적하셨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부하는 것이 곧 멸망의 원인이 되었다는 뜻이죠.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도 가끔가다 부모의 지적 또는 어떤 현인의 깨우침, 그리고 또 누구로부터든지 하여튼 나로 하여금 보살핌을 받을 수 있는 것에 대한 자각이 주어졌을 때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결국 이스라엘은 그 수많은 선지자들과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외치셨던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거역한 이래로 이제 아직까지도 그들은 전쟁의 화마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이 오늘 본문에서 주신 그 기원전 일 세기의 이스라엘과 오늘날까지의 이스라엘의 역사였다면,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어떨까라는 걸로 잠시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도 역사적으로 오랫동안 중국의 간섭과 지배하에 있었던 날이 많았죠. 그리고 또 일본에 의해서는 나라를 빼앗긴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파로 결국 남한, 북한 나뉘어져 있죠. 일제 삼십육 년 그리고 북한의 이슈, 그것이 여전히 우리들을 갈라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해결되지 아니하는 문제들을 야기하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이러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이 현실을 어떻게 살아내야 하며 또 미래를 어떻게 꿈꿔야 할 것인가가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과제입니다. 내 눈앞에 펼쳐진 일들 때문에 일희일비하며 산다는 것은 사실 책임 있는 자가 행해야 할 바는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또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도 배웁니다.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이런 또 대통령 선거를 앞둔 이러한 중차대한 시기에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고 하는 문제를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죠. 사실 이스라엘을 향한 그 예수님의 눈물, 예루살렘 성을 보시면서 우셨던 그 예수님의 눈물, 그것이 오늘날 한국교회 앞에서 또다시 재현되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두려움이 솔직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그렇게 우신 뒤에 성전으로 들어가셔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성전 정화거든요. 사십오 절로부터 사십육 절을 보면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예수께서 들어가 보신 뒤에 가장 먼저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이 또 성전의 타락입니다. 성전, 제사를 드리는 곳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제물을 가지고 갑니다. 근데 이제 율법에 의하면 제물은 흠이 없는 것이어야 되기 때문에 먼 곳으로부터 온 자들이 자기가 살던 곳으로부터 제물을 아무런 흠 없이 보존해서 이제 예루살렘까지 가지고 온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니까 여기 이제 이곳에 도착해서 제물을 구하는 경우가 많았죠. 그러다 보니 뭐 동물을 팔기도 하고 또 바꿔주기도 하고 뭐 이런 장사꾼들이 생길 수밖에 없었죠. 또 더군다나 성전을 들어가려면 성전세라는 거를 바쳐야 했는데 그것은 꼭 또 세겔이라고 하는 화폐로만 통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먼 곳에 온 사람들은 당연히 뭐 헬라나 로마, 수리아 뭐 이런 데 화폐 가지고는 안 되니까 또 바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환전하는 사람들이 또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언제나 성전 앞에는 동물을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도 북적이고 또 성전을 환전하려고 하는 사람도 북적이고 뭐 그러다 본즉슨 뭐 이래저래 영업행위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안에는 또 뭔가 그 성전을 관리하는 종교 지도자들과의 어떤 결탁, 뭐 연합, 야합 뭐 이런 일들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었으니까 예수님 눈에는 그 부패가 다 보이셨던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것을 보시면서 분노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분노에 대해서 요한복음 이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은 또 이렇게 전하죠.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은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그러니까 그들이 명목은 뭐 흠없는 제물 뭐 또 환전해야 하고 하는 여러 가지를 대고 있지만 그것이 다 겉으로 드러난 외식과 그리고 가식이었다는 걸 예수님께서 모르지 않으십니다. 예배 의식이 이루어지는 곳 성전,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그렇게 성전이 거룩하게 사람들에게 다가와야 하지만 거룩을 상실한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인간의 위선, 욕심이 가득한 부패의 상징으로 전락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께서 너희가 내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분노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일지라도 인간의 타락을 참으실 수 없어서 그것을 무너뜨리셨거든요. 로마에 의해서 멸망되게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성전이 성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임재로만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멸하겠다라는 말씀이 이제 그 시대에 이루어진 거죠. 예수가 계셨을 때는 성전은 예수에게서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하셨을 때 당신의 육신이 이제 성전을 가리킨 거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성전을 헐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다, 근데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그래서 결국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성전을 가리키셨다면, 이제 성령이 오신 후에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전서도 말씀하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이러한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있었었던 이러한 일들을 보면 오늘날 우리가 얼마나 사실 좀 두려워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교회라고 우리가 쉽게 말하잖아요. 근데 교회는 조직, 뭐 건물, 제도가 아닙니다. 성전이라고 또 얘기하잖아요. 근데 교회는 성전이 아닙니다. 교회는 건물이죠. 예배 처소일 뿐이죠. 이제 성전은 우리 안에서 완성이 됩니다. 따라서 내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가 없는가, 그게 참 중요한 거죠. 그리고 우리 같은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 교회를 이루는, 성전을 이루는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 또 그것이 바로 교회이자 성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성전 정화가 우리 안에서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근데 그게 이루어지지 못하면 예수께서 또 우시겠지요. 이천이십삼 년 조사에는 기독교를 향한 일반인들의 신뢰가 이십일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이천이십오 년엔 그것도 십팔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그러니까 개신교를 향하여 배타적이다, 세속적이다, 근데 더 가슴 아픈 건 물질적이다, 이기적이다, 그리고 위선적이다 라고 하는 이미지가 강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의 순수성을 가지고 올곧게 참 정의롭게 살았다면, 그렇다면 이렇게 배타적이고 이기적이고 물질적이고 세속적이란 말을 들었을까 싶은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밖으로 생명력을 드러내야 하는 그런 선한 영향력이 보이지 않는 교회가 많아진다는 것이 참 가슴 아프죠. 바라기는 아직도 이곳저곳에서 굉장히 그 그리스도 성령의 역사가 뜨거운 교회들도 있습니다. 또 타성과 관성에 젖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참 살아있는 생명력을 보이는, 그래서 자신이 성전임을 드러내는 그런 교회들도 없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생각보다 그러한 교회들은 자꾸 줄어들고, 특별히 어떤 정치적인 일들로 인하여서 요즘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분열이 더 많아지고 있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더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는 현실이어서 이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예루살렘 성을 보시면서 우셨던 그 예수님의 눈물을 떠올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종래의 알곡과 가라지를 가려낼 날이 오고 있다. 과연 나는 알곡에 속할까? 우리 교회는 알곡과 같은 교회일까? 후회 나중에 어머 내가 이걸 좀 알았더라면 좋았을 뻔 했었어 라는 후회가 있다면 어떡하겠는가라는 생각이죠. 요즘엔 에이아이의 발달이 참 깜짝깜짝 놀랄 만큼 막 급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가운데 그 안중근 또 유관순 열사의 복원 사진들이 종종 유튜브에 올라오는 걸 봅니다. 음, 정말 환히 웃으면서 걸어 나오는 그분들을 이렇게 복원시켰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있으면 얼마나 마음이 좋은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들의 그 웃음을 보면서 아, 악의 세력들이 물러날 때는 저렇게 웃을 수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상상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또 그 그림을 보면서 상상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보시고 우셨던 그 예수께서 오늘날 우리의 교회를 향하여 저렇게 웃고 계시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이 나라의 현실을 보시면서 우시는 것이 아니라 웃으신다면, 활짝 웃으신다면, 우리가 속하여 있는 교회를 향하여 저렇게 활짝 웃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는 걸 상상한 거죠. 뭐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볼 수는 없죠. 아무리 에이아이일지라도 예수님의 웃음을 복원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슴 속에서는 예수님의 웃음이 얼마든지 그려집니다. 또 훗날 하나님의 나라에서 만날 수 있는 그 예수님의 환한 웃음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지금 보이는 현상들이 좀 소란스럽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지만 굳건히 믿기는 모든 일의 배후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이스라엘의 그 역사의 장에서 그들이 흩어지면서 디아스포라의 삶이 이루어졌었던 서기 이 세기 얼마나 그들은 힘들었습니까? 정말 절망 가운데 흩어져 살았죠. 그런데 바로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비롯한 수많은 전도자들을 통해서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심기 시작하셨고 하나씩 씨를 뿌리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 인류에게 흩어지는 그 도도한 항해가 시작되었거든요. 그러니까 문이 닫히면 또 하나의 문이 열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이 조금 뭐 힘들다고 하시는 분도 많고 또 우리의 교회도 지금 여전히 뭐 어려운 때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또다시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의 눈물을 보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추스리고 환하게 웃으시는 예수를 상상하며 성전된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올곧게 서기를 결단한다면, 그렇다면 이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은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성전된 나를 향해 또 거룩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를 향해, 우리 교회를 향해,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을 향해 환하게 웃으실 수 있는 그 예수 소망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예수께서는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그리고 또 멸망할 것인 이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면서 우셨습니다. 그 예수의 눈물에 담겨있는 그 뜻을 그 당시의 백성들은 알지 못하고 무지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접하는 우리는 지혜롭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죽음과 죄를 넘어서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에 다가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성전된 거룩함을 잃지 말게 하시고 우리 안에서의 서로의 분노가 참으로 사그러질 수 있게 하시고 사단이 더 이상 역사하지 못하는 대한민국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